자, 여기서 백 층 엘리베이터에서 추락. 도어즈 고인물 버전 시크 하드모드. 이게 뭐, 뭐야? <laughs> 아니 이렇게 벌써? 백 층 도착하자마자 시크가 번뜩 나와서 달리기 시작하는데? 뭐 시작이야? 저봐. 전 아무 얘기도 들은 게 없다고요. 자, 여기서 백 층 엘리베이터에서 추락. 떨어지면은 도어즈 투가 나온대? 어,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도어즈 투 동굴에서 시작된다. 이 불 닿으면 안 되겠죠. 그냥 일단 계속 쭉 전진하겠습니다. 야, 이 난장판이네 아주. 어? 갑자기 동굴에서 이 위로 올라간다고? <laughs> 아니, 내 뭐, 내 뭐 초인도 아니고 이, 어? 경사가 진 이 벽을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거의 한 칠십오 도 가까이 되는 것 같구만. 야, 여기 다 파괴됐어. 앞마당 다 파괴됐다. 이거 어떡하냐? 시크가 나오나? 네, 저번 시크 하드 모드에서는 막 달려오진 않던데. 아, 이 도, 이 도어즈도 뭐 시크가 달리진 않네요. 가 아닌데? 저 뭐가 온다. 저기 거무튀튀한 뭔가가 지금 달려오고 있잖아? 오마야! <laughs> 엄마야! 엄청 빠르네. 계속, 뭐야, 여기 무슨 집이 나오는데? 어, 아, 이런 거 구경할 시간이 없다. 일단 떨어져. 어, 열려있는 문으로 가겠습니다. 이쪽. 어? 아니, 퍼킹 페이크 문이라니. 생각 뭐 얼빵한 거랑 다르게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자, 불피하고 엘리베이터 밑으로 추락. 점프. 다시 불피해서 열로 군영 안으로. 어, 왜 깜짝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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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시크의 울부짖음 가볍게 무시하고 이쪽으로. 따따따라따라따 따라따따 따라따따 띵. 오케이, 딱 알았어. 이, 이 게임에도 subspace trip mine인 줄 몰랐다. 조심해서 가자고, 조심해서. 으차. 이쪽 점프. 그래서 어디로 가냐? 됐다. 이게 뚫려있는 문 있구나. 아, 페이크 문이었네 저거. 오, 눈가리가 덕지덕지 붙어있다. 여기 시크도 꽤 느리네. 어, 여기도 도서관이 불타는구나. 오케이. 어휴, 야 뭐야. 어휴, 씨. 더미. <laughs> 아유, 불쌍해라. 먼저 갈게. 살 사람은 살아야지. 점프. 야, 여기도 guiding light가 위치가 어딘지 알려주네. 오케이. Vent. E 눌러서 열 수 있습니다. 벤트. 전진, 전진. 아유, 제프의 상점도 불났다. 잠깐만, 그럼 이 아이템 내가 다 가져도 되는 거지. 어? 저금통. 아, 이러면 <laughs> 제프가 보고 있다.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도 벤트.
어미, 에, <laughs> 잠깐만, 꼈는데? 꼈을 때 그냥 점프 계속 누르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으차, 으차. 불만 닿지 않게 조심하자. 뭐야? 갑자기 불 튀어나와서 놀랬잖아. 으차. 불을 좀 조심해야겠어. 아까도 그냥 확 죽었다. 아, 가짜가 있네. 뭐야 이거. 이런 식으로. 으차. 아우, 야, 안 들어가지냐. 호. 여기다. 열쇠 필요한데? 꾹 누르고 있으래. 안 열려. 뭐야, 열쇠 어딨어? 열쇠 없는데? 잠깐만, 이거 열쇠 어디서 얻어야 돼? 잠시만요 선생님, 전 열쇠가 없다고요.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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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어떻게 뭘 어떻게 이거 빨리 열쇠 찾아야지. 소리 들리는데? 이거 시크 가까이 왔는데 이거 이제? 아, 열쇠가 여기 있을라나? 어? 오! 찾았다. 열쇠다. 아, 열쇠 안에 배터리잖아. 잠깐만, 이제 진짜 가까이 왔는데 이거 시크? 야, 열쇠가 어딨냐? 여기 이렇게 반짝이는 소리 들리는데 열쇠가 없어. 어, 진짜 가까워 이제. 진짜 가까워. 진짜 가까워 이제. 아, 열쇠가 없어 이거. 오호! 닿을 뻔했다. 열쇠가 바깥에 있나? <laughs> 이 배터리 소리 때문에 헷갈리네. 시크 오기 전에 빨리 열쇠 찾아야 되는데. 어딨냐 열쇠. 호! 이쪽에 있나? 아니 이거 열쇠가 없는데 이거 문 어떻게 열냐? 오케이, 위로 올라간다 일단. 여기 있을라나? 열쇠가? 파란색 쪽 빛나는 쪽으로 가면, 가면 되네. 여긴 안 될 것 같고 여기로 갑시다. 찾나? 열쇠인가 드디어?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로 쭉 가도 되나? 에라 모르겠다. 여기 열쇠 없어. 어, 이거 어떡하면 좋냐 이거? 아, 진짜 가까워 이제. 아, 열쇠가 없는데? 어, 찾았다. 열쇠다 열쇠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깨는 방법을 깨달아버렸다. 난 여태 쓸데없는 짓만 하고 있었어. 진짜. 자, 아까, 아까의 실수는 다시는 하지 않겠다. 불만 조심하자, 불. 그냥 불 조심해서 이렇게 들어갔다가 또 이렇게 들어갔다가. 그리고 엘리베이터 탑승. 호! 뭐야? 크레딧. 에? 끝인가? 어, 탈출! 됐다. 나가! 탈출! 에? Rooms? 잠깐만. 끝 아니야, 이러면? 어디로 가야 돼, 이거. Glitch 뭐야? 어, 깜짝아. 누구세요? 어! 어이씨. 말로 해, 말로. 왜 때려?
자꾸 시큰 목소리 들리는데 여기가 어디요? 끝, 끝이 안 나, 끝이. 미, 미로? 됐다. 여기로 가면 되나? 어, 으스스하네. 음. 뭐야, 잠깐만. 초기화야? 처음부터 다시? 는 아니고, 이게 뭐야? 글리치? 점점 가면 갈수록 이상한 곳만 나온다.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맞을까? 모르겠다. 그냥, 그냥 가는 대로 가는 거 있어. 어우, 얘 눈뽕. 눈뽕 레전드. 야, 이게 뭐야, 이거. 됐다. 어, 깜짝아! 끝인가요? 라는 징후를 얻었다. 근데, 저, 혹시 비켜줄 수 있나요? 나 여기 지나가는데, 그 지금 통행세 걷고 있는 건가요, 시크님? 그 지나갈 수 있죠, 제가. 예. 아, 안 된다고요? 안 되면 되게! 됐다! 어? 뭐야? 어이? 어? 뭐야, 그거? 이게, 뭐, 이게 뭐죠? 어? 돌에 갇혔는데요? 선생님? 어이? 어? 엔딩. 혼자 <laughs> 외로이 죽다.